국민소득과 경제성장, 경제성장.
외할머니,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경환이 왔구나. 아유, 못 본 사이에 많이 컸구나.
할머니, 그동안 잘 계셨어요? 건강은 어떠세요?
응, 나야 건강하지. 밥은 잘 먹고 다니냐?
<laughs> 그럼요, 할머니. 유엔 식량농업기구인 FAO에 따르면 만성적인 북한의 식량난이 2010년에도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아, 참, 내가 어릴 적만 해도 북한이 우리보다 잘 살았는데.
에이, 거짓말이죠?
아이 녀석이, <laughs> 할미가 거짓말하겠냐?
아닌데. 우리나라랑 북한이랑 비교도 안 되는데. 아직 어린 경환이에게 우리나라는 처음부터 잘 사는 나라 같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단다. 네? 우리가 북한보다 못 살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1961년 우리나라의 1인당 GNP는 82달러에 불과했단다. 경환이는 1인당 GNP가 2만 불 전후의 시대에 살고 있으니 할머니 어릴 적보다 약 240배 잘 살게 되었구나. <laughs> 믿기 힘들지? 우와, 진짜 엄청난걸요? 우리 경제는 급격한 성장을 경험했단다. 그 결과 우리는 1975년 처음으로 북한의 1인당 GNP를 넘어섰고 2007년에는 국내 총생산 기준으로 북한의 약 38배의 경제 규모를 가지게 되었지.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지? 이야, 신기하네. 삼촌, 계셨네요?
어, 경환이 왔구나. 오랜만이네. 공부는 잘하고?
네.
경환이도 열심히 공부해서 이 나라를 성장시키는 인적 자본으로 태어나야지. 삼촌처럼 말이다. <laughs>
인적 자본이요?
책에 적힌 내용은 그냥 지식에 지나지 않아. 그러나 이것을 내가 완전히 터득하면 삼촌의 능력이 좋아지겠지? 그렇게 된다면 삼촌은 지식과 인간이 결합된 인적 자본으로 다시 태어나고 생산성이 좋아질 테니까 이 나라 성장에 기여하겠지. <laughs> 뭐 취업도 잘 될 것이고. <laughs>
결국 공부 열심히 해서 능력을 키우고 취업하겠다는 말이잖아요. 아이, 그런데 인적 자본이 경제 성장에 중요한 거예요?
허허, 경환이가 경제성장에 관해 궁금하구나. 경환이 성적이 향상되려면 경환이의 노력이 필요하듯이 경제가 성장하려면 근로자들의 노동력이 필요하단다. 노력이 커지면 경제 성장이 빨라지듯이 노동 투입이 많아지면 성장도 빨라지는 것이지.
그렇지만 자본도 중요하잖아요.
역시 경환이 삼촌이군. 근로자가 더 많고 좋은 기계를 가지고 생산한다면 같은 노력으로 더 많이 생산하겠지. 따라서 자본이 늘어나도 성장은 빨라지지. 소 한 마리로 한 마을이 농사를 같이 짓는 것과 트랙터 10대를 가지고 농사 짓는 마을을 생각해보면 쉽게 답이 나오지. 그러니까 노동과 자본이 경제성장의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네요. 아까는 삼촌이 인적 자본이 중요하다고 하시던걸요? 하하하, 교육을 받은 사람이 많아지면 근로자는 지식 자본이 축적된 노동자가 되고 경제의 생산성이 높아지는 것은 당연하지 않니? 아, 생산 요소 투입이 늘어나면 경제가 성장하는구나. 그리고 생산 요소는 노동, 자본이 있고 인적 자본도 있고. 우리 경환이가 점점 똑똑해지는 것 같은데. 그러나 한 가지 빠진 것이 있다. 경제가 성장하려면 투입 요소도 중요하지만 이 요소를 어떤 방식으로 활용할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다. 이를 경제의 생산성이라고 한단다. 경환이랑 같은 책을 가지고 같은 시간을 투입해도 공부 방법의 차이가 있다면 성적이 달라지는 것과 같은 이치지. 맞아요. 제이는 저랑 같은 책을 보고 공부 시간도 비슷한데 성적은 항상 저보다 좋아요. 그렇지. 경환이 말처럼 좋은 성과를 내려면 노동, 자본과 같은 요소 투입뿐만 아니라 국민의 법의식, 노사화합, 정치적 안정과 같이 생산성과 관련된 환경적 요인도 중요하단다. 우리가 북한 경제를 크게 앞선 이유는 이 모든 요인들이 어우러져 가능한 일이었지. 제가 공부를 더 잘하면 동영상 강의를 들을 수 있는 동영상 재생기가 필요해요. 자본 투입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laughs> 이 녀석 노동 투입보다 자본 투입을 강조하려고 하네. <laughs>